2024년 올 한 해 동안 여러분들에게 행운이 되어주는 꽃이 있습니다. 73년 계축생님 분들 한 해 행운을 부르는 여러분들에게 행운을 주는 꽃은 해바라기 꽃입니다. 여러분들에게 행운을 주는 해바라기 꽃은 해바라기의 꽃말은 기다림, 숭배라는 의미를 담고 있지만 노랗고 큰 모습이 마치 황금이나 태양처럼 생겨서 부와 금전을 상징하기도 합니다. 여러분들에게 해바라기가 행운을 부르는데요. 밝은 에너지가 여러분들에게 풍요와 기쁨으로 들어오고 있습니다. 그래서 경제적인 어려움에서 차츰 해결이 되고 여러분들에게는 더 많은 부를 이룰 수 있는 새롭게 시작하는 그 변화를 맞이하면서 진짜 새롭게 시작하는 마음으로 좋은 운은 내 것으로 만드시고 좋지 않은 운은 잘 극복하셔서 전화위복의 운세로 만들게 되시는 2024년은 틀림없이 대박나는 한 해가 되시리라 믿어 의심치 않습니다. 올 한 해에는 분명히 좋은 달이 있고 횡재수가 들어온 달이 있는 분들은 놓치지 말고 꼭 잡으시라고 준비했습니다. 이달의 운의 흐름을 보시면서 좋은 달과 행운의 달이 있는지를 보시겠습니다. 그러면 먼저 우리 계축생님 여러분들의 가정운에서 애정운을 살펴보겠습니다. 가족운에서 가족 간에 지금은 서로를 이해하는 마음으로 바라보시면서 지금까지의 작은 오해들은 그리고 생활고들은 점차 안정이 되어가는 시기가 되십니다. 그래서 2월 달에는 중요한 것은 갈등이 생기느냐 아니냐의 이런 갈등은 해결 방식에 있습니다. 지금부터라도 서로의 애정을 재확인하시면서 애정에 대한 마음을 담고서 진심과 노력은 결국에 통할 수 있다고 하니 이 시기에는 상대방을 위하는 노력을 하시다 보면 더욱 애정이 돈독해지는 시기가 되십니다. 그래서 우리 계축생님 분들 여러분들의 가정운은 상대방에 대한 마음을 이해하고 공감하시면서 상대방을 위하는 노력을 하신다면 순탄하게 흐르게 되는 운이 되시면서 번영의 문도 열리는 기운이 함께 들어온다고 하시니까요. 마음에 담지 마시고 풀고 가시면 더욱더 좋겠습니다. 다음은 직장운과 사업운을 보시겠습니다. 소띠분들은 오행으로 토에 해당이 되시며 음양으로는 음에 해당이 되십니다. 그래서 여러분들의 들어오는 사주명리로 직장운을 먼저 보시면은요. 1월은 여러분들의 직장운은 나쁘지 않습니다. 지금 직장 내에서 내 위치에서 만족하고 계신 분들이 많으십니다. 2월에는 직장 생활에서의 가장 골치 아픈 게 동료와의 갈등이나 나랑 잘 맞지 않는 꼭 한 사람이 있을 수 있어요. 이달에는 조금 갈등이 생길 수 있는 부분들이 있습니다.
업무를 보다가 일어날 수도 있고 사내에서 동료와의 관계에서 겪을 수 있는 부분들이기 때문에 너무 당황하지 말고 원인을 파악하거나 해결책을 찾는데 조금 더 집중을 하신다면 좋겠습니다. 그리고 사업운을 보시면은요, 전반적으로 여러분들의 사업운의 흐름은 경제가 워낙 안 좋다 보니 여러분들의 운과 맞물려서 어려움이 따를 수 있는 달도 있고 만족스럽지 못한 달도 있습니다. 지금은 모두가 힘든 시기를 보내고 있어요. 여러분들은 좋은 아이템을 가지고 지금은 인고의 시간과 노력을 하시면서 보내고 있어요. 지금 시세를 타야 돼서 지금은 조금 인내의 시간을 보내게 되십니다. 그래서 이달에는 지금은 조바심과 성급함보다는 시간이 약이라고 할 수 있어요. 너무 해결하기 어려운 일이라면 전문가의 조언을 구하는 것도 좋습니다. 지금은 급한 마음을 잘 다스리면서 시간을 잘 활용하고 보내면서 편안한 마음으로 가셔야 되십니다. 다음은 우리 73년 계축생님 재물운을 보시면은요. 여러분들은 2024년에는 창고에 재물을 쌓는 시기가 되십니다. 이 카드에서 재물을 담을 수 있는 재물함이 보입니다. 여러분들은 창고의 재물은 항상 가지고 있는 분들이신데 자꾸만 다른 사람들이 여러분의 창고로 근처로 보이고 있는 모습입니다. 그래서 조심은 하셔야 합니다. 이달에는 사람을 조심을 해야 합니다. 특히 73년 계축생님 분들은 여러분들은 돈이 없으면 안 되시는 분들이십니다. 특히 돈 아니면 명예든 둘 중 하나는 꼭 가지고 있어야지만 삶의 원동력이 되시는 분들이 많으십니다. 그래서 여러분들은 이제 평생 모으고 가는 재물이 있고 창고에 쌓이고 있는데 이러한 시기에는 특히 투자나 사행성의 금전 투자는 삼가하는 것이 좋습니다. 여러분들의 재물은 점점 늘어나고 있고 쌓이는 그러한 기운들이 들어오고 있습니다. 그래서 항상 재물 관리에 금전 관리에 신경을 쓰셔야 됩니다. 여기에 보이는 이 큰 보석 상자는 여러분들에게 크고 작은 재물을 많이 모으고 갈 수 있도록 준비가 되어 있어요. 그래서 이달에는 특히 사리 판단과 계산이 밝아지는 시기가 되십니다. 무튼 사람을 조심하시고 소중한 내 재물을 잘 지키신다면 재물운은 좋으십니다. 현재 금전운에서 어려움을 겪고 계신 분들은 차차 풀리고 있으니 수입과 지출에 더욱 신경을 쓰시면서 이달을 잘 보내시면 어려움에서 벗어날 수 있게 되십니다. 73년 계축생님 분들 중에 행운이 되시는 좋은 운이 들어오신 분들이 있으신데요. 음력으로 1월생이신 분들 중에 1월에는 문서와 관련된 일로 좋은 일이 있습니다. 그리고 2월에는 재물이 끝이 없는 복록이 따르는 무궁무진한 운이 들어오셨고, 음력으로 4월생이신 분들 중에는 2월과 3월 달에는 금전운이 좋으십니다. 마지막으로 계축생님 수호신의 메시지가 있는데요. 그동안 소띠분들은 부지런하고 타인에게도 많은 도움을 주셨지만 자신은 정작 도움을 잘 받지 못하신 분들이 있으셨다고 합니다. 굳은 일은 도맡아 하시면서도 결과에 대한 잘못이 있다면 잘못한 일에도 부담한 일도 있었습니다. 추위에도 견디는 각고한 노력과 끈기로 지나간 일에 대한 기억력이 대단하셔서 그로 인해 자칫 우울감이나 심적으로 뭉쳐있던 부분들이 쉽게 풀어지지 않고 억울함이나 우울한 감정으로 고통도 있으셨는데요. 이제는 벗어날 수 있다고 합니다. 오래 지속되었던 마음의 병이 있으셨다면 그런 상처들이 조금씩 아물기 시작합니다. 이 카드는 기쁨의 정원인데 여러분들에게 수호신의 메시지에서 그래서 좀 더 긍정적이고 밝은 변화로 만들어 보시라고 이달에는 좋은 마음과 좋은 생각들로 보내시면서 희망을 찾는 달로 보내시라고 합니다. 13년 계축생님, 이달에 행운과 횡재운이 있는지를 알아보았는데요. 앞으로 여러분들에게는 더 많은 행운이 찾아옵니다. 다음 영상에서는 여러분들에게 많은 행운이 되는 달과 소식들로 찾아오겠습니다. 2024년 갑진년 올 한 해 동안 여러분들에게 행운이 되어주는 꽃이 있습니다. 61년 신축생님 한 해의 행운을 부르는 여러분들에게 행운을 주는 꽃은 난초입니다. 여러분들에게 행운을 주는 난초는, 난초의 꽃말은 청초한 아름다움과 자손의 번창을 의미하고 있습니다. 그동안 쌓아올린 공덕으로 행운이 가득한 복이 깃든 운을 담고서 여러분들에게 갑진년 한 해 동안 행운으로 들어옵니다. 올 한 해에 분명히 좋은 달이 있고 횡재수가 들어온 달이 있는 분들은 놓치지 말고 꼭 잡으시라고 준비했습니다. 이달의 운의 흐름을 보시면서 좋은 달과 행운의 달이 있는지를 보시겠습니다. 61년 신축생 소띠분들, 먼저 여러분들의 가정운에서 애정운을 살펴보면은요. 여러분들은 이 카드에서 때론 덕불장군의 모습으로도 비춰질 수 있다고 합니다. 그리고 때론 정의감이 있으셔서 약한 사람을 보면 도와주는 인정이 많으신 분들이십니다. 이러한 정의감과 용기로 그래서 여러분들의 가정운은 어려움 없이 복이 깃들어서 순탄하게 순조로운 번영의 운이 열리는 기운이 되십니다.
신축생님 분들 중에 공무원에 속하신 분들이 많습니다. 그러다 보면 정년 퇴직한 분들은 전원 생활했으면 좋겠다라든지 좋은 산, 좋은 물을 바라보고 땅을 밟고 자연의 경치를 보면서 전원 생활을 하고 싶은 분들도 있으십니다. 현재 그러시는 분들도 계신데요. 전반적인 신축생 여러분들의 가정운에서는 마음의 안정을 찾게 되시면서 새로운 한 해에 청룡의 해에는 이달부터 새로운 기운을 받으셔서 즐겁고 긍정적인 행복감으로 채워가시다 보면 여러분들의 가정운은 어려움 없이 순탄하게 순조롭게 번영의 운이 열리는 기운이 되십니다. 그래서 이달에는 좀 더 너그러운 마음으로 가셔야 되십니다. 다음은 직장운과 사업운을 보시면은요. 소띠분들은 오행으로 토에 해당이 되시며 음양으로는 음에 해당이 되십니다. 그래서 여러분들에게 들어온 사주명리로 여러분들은 지금도 활발하게 활동하시는 분들이 많으십니다. 신축생님 분들은 자신의 소신과 신념이 확실한 분들이십니다. 그래서 잘 흔들리지 않는 분들이세요. 여러분들의 직장운을 먼저 보시면은요, 안정된 것을 좋아하는 보수적인 성향을 지니고 있어서 충분한 직업적으로도 성공하시는 능력을 가지고 있으십니다. 이달에는 근면과 겸손함으로 최대한 겸손하고 부드럽게 행동하시면서 마찰을 줄이신다면 자신의 직장 생활에서는 발전을 이루게 되는 달이 되십니다. 바쁘신 와중에도 일을 차근차근 진행하시는 모습은 이것은 복이 되고 좋은 결과를 얻게 되실 수 있습니다. 사업운을 보시면은요, 전반적인 여러분들의 사업운의 흐름은 경제가 워낙 안 좋다 보니 여러분들의 운과 맞물려서 어려움이 따를 수 있는 달도 있고 만족스럽지 못한 달도 있습니다. 지금은 모두가 힘든 시기를 보내고 있어요. 그래서 이달에는 이 카드에서 돌다리라도 두들겨보고 건너가야 하는 운이 되십니다. 지금은 끈기와 인내가 필요해 보입니다. 지금은 다른 사람의 조언을 구한다면 좋은 아이디어가 나올 수도 있습니다. 지금은 장기적인 안목을 가지고 가신다면 좋은 결과를 가져올 수 있겠습니다. 다음은 재물운을 보시면은요. 신축생 여러분들 중에 재물운이 좋으신 분들이 있습니다. 음력으로 2월생, 5월생, 7월생이신 분들은 재물운이 좋으신 복록이 따르는 운이 되시고 2월에는 행운이 따르고 3월에는 순탄하게 흐르는 운이 되십니다.
전반적인 신축생님 분들의 금전운은 여러분들은 처음에는 시행착오를 겪었어도 차츰 안정이 되어가고 시간이 흐를수록 금전적 여유와 자금이 늘어나는 재물이 늘어나시는 분들이 되십니다. 다만 중간중간에 셀 수 있는 경우가 생기지 않도록 하시면서 여러분들의 자신이 스스로 노력하여 개척해서 쌓아온 노고의 재물이 되시니 특히 금전관리, 재물관리를 철저히 하셔야 되십니다. 마지막으로 신축생님 수호신의 메시지가 있는데요. 이 메시지 카드는 자비로운 어머니의 카드입니다. 도움을 주었던 지인이나 주변 사람들에게 도움을 받게 되는 운도 들어오십니다. 여러분들은 큰 일이나 작은 일이나 모두 도맡아서 남의 일도 내 일처럼 생각하시면서 하신 분들이셔서 그동안 쌓아올린 공덕으로 행운이 가득한 복이 깃든 운이 들어오게 되십니다. 이러한 운세의 기운이 대운운에서도 향상이 되고 있으니 자신의 능력을 좀 더 인정받게 되십니다. 그래서 이달에는 사람들과의 관계에서 윗사람은 공경하고 아랫사람은 넓은 이해심으로 대하신다면 여러분들의 만사 형통하게 흐르는 운이 들어오셨다고 하시니까요. 좀 더 넓은 아량으로 대하신다면 여러분들에게는 많은 행운이 따르실 수 있다고 합니다. 61년 신축생님 이달의 행운과 횡재운이 있는지를 알아보았는데요. 앞으로 여러분들에게는 더 많은 행운이 찾아옵니다. 다음 영상에서는 여러분들에게 많은 행운이 되는 달과 소식으로 찾아오겠습니다.